어, 우리 새해가 되면 참 우리는 새해에 뭔가 새로운 것들을 어, 새롭게 다짐하고 결심하기 참 좋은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도 성막을 봉헌하는 날로 새해 일월 일일 어, 새해 첫째 달 첫째 달 초하루를 정하셨을 정도로 이 새해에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을 했을 때에 그때가 어, 한 해가 시작되는 첫 달의 보름쯤 일월 십오일쯤이었고 그 후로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 시내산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기를 두 번 정도 하였고, 어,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쯤 이렇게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 해에 첫 달 초하루에 성막을 봉헌하라고 하신 말씀을 보면, 아, 이 성막 제작을 하는 데에 한 육 개월쯤 걸렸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까지의 출애굽기 삼십구 장의 말씀을 우리가 보는 동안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모든 성막의 기구들이 다 하나둘씩 완성이 되어 왔고, 또 오늘 이제 그 마지막으로 봉헌하는 일만 남은 것입니다. 이 모세가 이제 여호와께서 보여주신 그 성막의 모습들을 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렇게 만들어 가오면서 어 그렇게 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성막을 이제 하나님께 드릴 준비를 다 마치고 있었는데, 어 이제 그 작업을 마쳤으니까 성막을 잘 하나님께 드려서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도 임재하시고 하나님께 이제 속죄를 얻는 그런 놀라운 것들만을 이제 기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가 이제 이것을 세워서 봉헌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들은 그것을 그렇게 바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해야 하는 가장 큰 한 가지가 남아 있었기 때문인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여호와의 명령을 그대로 따라서, 따라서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출애굽기 본문은요, 단순히 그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했다라는 그 기록을 넘어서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떻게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할 수 있었는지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성막 완성을 마무리 짓기 위해서 내리신 하나님의 명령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받아들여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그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에 담긴 귀한 영적인 유익들을 얻어내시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는 성도가 당연히 따라야 할 성도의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이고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과 법을 따르는지 그 따르지 않는지의 여부가 이 신자와 불신자를 구분하는 아주 중요한 분명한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그 구별되는 그 근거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분이 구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자의 삶을 제물로 받으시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을 더 우선하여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려는 노력을 우리는 멈춰서도 안 되고, 이 말과 혀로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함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로만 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는 믿음을 보고 우리는 그것이 거짓 믿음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하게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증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웠던 이 성막도 기구 하나하나와 그 구성품들 작은 것 하나하나에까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져서 그것이 세워졌기 때문에 이 성막, 단순한 텐트가 거룩한 곳이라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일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성막을 세우기 직전 단계에 모세를 불러서 명령을 하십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 명령으로 하나님께서는 성막에 그동안 만들었던 그 성막의 여러 기구들을 어디 어디에 배치할 것인지를 명령을 하신 겁니다. 아니, 이미 시내산에서 이 모세에게 성막의 기구들의 모양과 그 배치와 위치까지 모두 다 보여주셨는데 지금 이 봉헌을 앞두고 이것을 한 번 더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성막의 하나부터 열까지 성막이 세워지는 모든 단계 단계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크게 기뻐하셨던 그 말씀이 성경에 있는데 바로 창세기 일 장에 기록된 창조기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말씀으로 명령하셔서 이 피조물들을, 피조세계를 창조하셨고, 그래서 그 명령대로 이 피조물들이 피조물 창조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창조세계를 보시면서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우주 만물은 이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살아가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창조된 목적이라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막의 본문 일 절도, 우리 사십 장 일 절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로 시작되었고, 십육 절에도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라고 마치는 것을 보면은 이 창조 기사 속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만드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심히 좋아하셨던 것처럼 이 성막을 만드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명령에 순종하여 단계를 밟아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막을 만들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단순히 이 성막을 세우는데 이 창조의 기사까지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적용하는 것이 어떤 연관이 있는가 좀 잘 이해가 되지 않기도 할 겁니다. 어, 성막은 인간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 본질적인 부분에서 죄가 처음 이 세상에 들어왔던 그 창세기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했다면 인류는 계속 그 에덴 동산에서 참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 영적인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며 계속 그 복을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를 따먹은 순간부터 이 피조 세계는 죄로 오염이 되어 버렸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셨던 것들이 이제는 보기 좋지 않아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성막을 세울 것을 명령하신 이유는 이 타락한 피조 세계에 있는 이 죄를 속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 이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속죄를 다 이룬 것입니다. 속죄의 뜻을 이뤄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이 속죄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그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잠잠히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순종되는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때인 줄을 믿고 항상 말씀에 순종하시는 우리 강중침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가 창조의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실행하고 순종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 것입니다. 이 방금 성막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되어 지어지는 것이 속죄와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성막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어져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성막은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자 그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임재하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거룩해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거룩을 이룰 수, 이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한다고 해도 그 거룩을 조금도 이뤄낼 수가 없고, 우리가 참 인간의 머리로 아무리 많은 지혜를 짜낸다고 할지라도 그 거룩의 방법과 실마리를 얻어낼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왜냐? 거룩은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그 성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그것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성막이 거룩한 곳이 되기 위해서는 인간이 아름답게 꾸민다고 해서 성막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거룩하시고 거룩을 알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세워질 때에 그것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성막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명령하신 것이 성막의 모든 기구에 관유를 바르는 것입니다. 구절 끝에 그것이 거룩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관유를 사용해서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뿐만 아니라 성막 뜰 안에 있는 모든 것에 그것을 바르면 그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이 의식이 성막을 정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징으로서 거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하필 관유를 바르는 것일까? 이 기름을 바르는 것일까? 그것이 좀 궁금하실 건데요. 이 관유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이 되시기도 할 것입니다. 이 관유는 향품과 몰약과 감람유, 이 올리브유를 섞어 만든 혼합기름이에요. 누구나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한 것인데 사실 이 자체로는 이 거룩하게 할 만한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르면 성막 기구들이 거룩하게 된다라고 하신 것은 이 관유 안에는 명령과 순종 그리고 약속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유 자체에 어떤 특별한 거룩한 힘이, 힘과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관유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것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통해서 성막과 기구들을 거룩하도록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기름을 바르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우리는 그것을 순종할 때에 이 회막과 기구들을 거룩하게 하겠다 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거룩하게 구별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순종에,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이렇게 놀라운 약속이 있으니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우리에게는 더 놀라운 약속의 역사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나는 것이 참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어, 성막이 더욱 거룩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무엇이냐? 성막은 부정한 것을 거룩하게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막의 한가운데 있는 증거궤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들어있고, 번제단은 죄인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그 속죄 제물, 희생 제물을 불태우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관유를 발라서 그 모든 성막의 기구들을 거룩하게 하라고 명령하셨고, 또한 그 물두멍, 물을 담아놓는 그 물두멍은 그것에 손을 씻으며 죄를 씻어 거룩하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이 성막의 기구들만 거룩해질 뿐만 아니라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물로 몸을 씻고 거룩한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아서 거룩해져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성막의 모든 기물과 제사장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의 거룩을 더하기 위하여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그대로 다 순종하여 성막을 거룩하게 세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참 어떻게 거룩하기 위해서 우리의 영성을 더 하나님 앞에 더 앞에 가깝게 나아가기 위해서 영성 훈련을 하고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노력이 좀처럼 잘 이루어지지가 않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참 어떻게 열심을 많이 내봤더니 어느새 내 마음은 좀 많이 교만에 치우치게 됐고, 그러니까 좀 마음을 좀 너그럽게 먹자니 반대로 나태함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성도의 거룩이라는 그 비밀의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얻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에 내 삶에 그대로 거룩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사는가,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내 삶에 일순위로 지키며 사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생활이요 습관이요 목적이 될 때에 그 순종 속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거룩하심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얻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성막이 죄를 씻고 거룩하게 하는 그 고유의 기능을 얻는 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것에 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날마다 나아갈 때에 우리의 죄를 씻겨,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거룩하라고 명령하셨듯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거룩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 성막은 후에 성전이 되었고 그 성전, 이것이 신약시대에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을 믿는 그분의 제자이자 성도 개개인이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성막을 향해 거룩하라고 하신 명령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거룩하라고 하신 그 명령이란, 명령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 제사를 통해서 거룩하라는 그 명령에 순종했듯이 성도는 거룩한 삶으로 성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성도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거룩한 영적 예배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서 아무 죄도 없으시고 죄도 모르시는 분이 십자가에서 그토록 잔인하게 죽임당하는 것을 순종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성취하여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의 성도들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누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법을 순종하여 따름으로 날마다 우리의 삶이 거룩하여지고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사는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명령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거룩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도 놓치지 말고 순종하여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이 땅 가운데 거룩으로 구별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며 성막을 세우기를 기대합니다. 거룩한 성전도, 우리가 세워질 이 새로운 성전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울 수 있기를 바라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을 분명히 알려주시옵시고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감정과 의지가 우리 안에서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